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동지입니다. 동짓날. 그래서 동지는 이제 밤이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로 팥죽을 쏘 이제 나눠 먹는 날이라고 보통 합니다. 이, 이와 같은 이제 행사는 선배 선지식들이 깊은 지혜에서 우러나온 좋은 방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 알기는 어렵죠, 사실은. 뭐, 그 모든 얘기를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많은 이제 우리 성가에서 드러난 전거를 이제 잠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벽암록의 제삼십오 칙에 나온 말씀이시거든요. 전삼삼 후삼삼이라는 화두공안이 있습니다. 무착이 일보일배하면서 문수보살을 친견하고자 오대산으로 이제 향해 외딴 곳에 이제 이르렀습니다. 문수는 이제 하나의 절을 화현시켜 이제 그 일보일배, 남방에서 일보일배하면서 온다는 것이 이게 일, 이 년에 온 것이 한 몇 년 걸렸을 거예요. 남방이면 중국이 남방에서 일보일배하면 그냥 걸어서 가도 한 일 년은 걸릴 판국인데 일보일배 했으니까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그 큰 기가 참 대단하죠. 그러니까 벌써 문수보살이 딱 화현해서 이제 딱 절을 하나를 화현시켜서 그를 자고 가도록 이렇게 딱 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뭐라고 물었냐면은 요즘 어디 있다 왔느냐 그랬거든요. 남방에서 왔습니다. 남방에서는 불법을 어떻게 수행하느냐 그러니까 말법 시대 비구가 계율을 조금 받드는 정도입니다 그랬거든요. 대중은 얼마나 되는가 그러니까 삼백 명 또는 오백 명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대중이 적은 것도 아니죠. 공부가 많이 되는 지도자가 지도자도 아닌데 대중이 모이면은 그렇게 많이 뭐 삼백 명이나 오백 명 모이니까 많이 모이잖아요. 성황했다는 소리죠. 무착이 이제 도리어 이제 무착 스님이 문수에게 이렇게 문수인 줄 모르죠. 노인인 줄 알죠. <clears throat> 문수보살에게 물었다. 여기에서는 불법을 어떻게 수행하는지요? 그러니까 문수보살이 문수가 범부와 성인이 함께 있고 범성동거 그랬거든요. 용사 혼잡이라. 용과 뱀이 뒤섞여 있다. 이게, 이것도 참 생각해 볼 점이에요. 불법을 어떻게 수행하는지요? 그러니까 범성동거요 용사 혼잡이라. 이렇게 대중이 얼마나 됩니까? 하니까 아까 남방에서는 얼마나 했어요? 삼백 명 내지 오백 명이라고 그렇게 많이 모인다. 많이 모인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앞도 삼삼이요, 뒤도 삼삼이지. 그랬거든요. 전삼삼, 후삼삼. 앞에도 서너 명 있고 뒤에도 서너 명 있다. 이제 이런 얘기거든요. 그 현상으로만 바라보면은. 근데 이제 이게 뜻이 전삼삼, 후삼삼 이게 화두입니다. 화두 공안이거든요. 그 뒤에 이제, 이제 차를 이렇게 마시면서 차를 이제 멀리서 왔으니까 무착, 무착 스님에게 차를 이렇게 대접을 했거든요. 문수보살이. 문수는 이제 파리 찻잔. 파리라는 것은 이제 칠보 가운데 하나거든요. 파리 찻잔을 들고서 말하였다. 남방에도 이런 물건이 있느냐? 그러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무엇으로 차를 마시느냐? 이랬거든요. 무착이 아무 말도 못했단 말이야. 이것도 참 뜻이 깊은 뜻이 있죠. 우리가 육근이 청정해지면 칠, 칠보를 보거든요. 칠보를 체험하게 되거든요. 근데 모든 것이 칠보로 돼 있거든요. 육근이 청정해져야 되는데 그럼 찻잔을 무엇으로 차를 마시느냐, 평소에 어떤 것으로 소화시켜내느냐 이거지요. 그러니까 무착 스님이 아무 말도 못 해버렸거든요. 여기에서 무착은 눈앞에 문수보살을 두고도 문수인지를 몰라버렸어요. 몰랐거든. 나중에야 이제 아, 문수보살을 내가 눈앞에 두고도 내가 몰라 못 알아봤는데 자기 자신을 한탄했거든요. 한탄하면서 그 자리에서 즉 이제 오대산에서 수년을 이제 그냥 머물렀거든요. 다시 그 절에서 머무르면서 전자소임을 이제 보고 있었어요. 허드렛 일을 하는 거죠. 이제 전자소임이라는 것은 그 그때 이제 동짓달이었는데 동짓날 똑같이 오늘처럼 동지 동짓날이었는데 가마솥에다가 이제 팥죽을 이렇게 이제 끓이는 가운데 문수보살이 팥죽 속에서 솟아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무착이 이제 공부가 이제 꽤 이제 익어졌으니까 무착이 팥죽을 쳤던 주걱으로, 큰 주걱이 있잖아요. 그 주걱으로 문수의 뺨을 후려치면서 말하기를, 문수는 스스로 내 문수요, 무착은 스스로 내 무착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이제 이런 말도 한번 생각해 볼 점이라. 여기에서 이제 팥죽을 끓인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수행자는 이제 일체법이 불법이라 했듯이 일체가 법공양이거든요. 법을 공양하는 거야. 우리가 육법공양할 때도 육법 법공양이잖아요.
우리 몸과 마음이, 우리 삶 자체가 팥죽속과 같거든요. 팥죽과 같아. 팥죽 끓이는 것 같이. 팥죽에서 팥죽이 부글부글 끓어야 맛있게 무르익어 일체중생이 모두 맛있게 먹어 이익이 될, 될, 것, 될 것이잖아요. 아, 맛있다 하고 전부 좋아하죠. 팥죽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것은 안팎에서 다가오는 일체 경계, 경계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지금 이 시국에서 이제 코로나십구 고통받는 것도 이것도 일체 경계 중에 하나죠. 이거를 어떻게 맛있게 끓여서 아주 맛있는 팥죽으로 만들 것이냐 이거죠. 이것을 부처님의 지혜의 불과 자기 마음의 주장된 주걱으로, 이 주걱이 있어야 되겠죠. 불이 있어야 되고 휘휘 젖어서 넘치죠. 끓어 넘치지 않게 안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 주걱이 없으면 휘휘 젖 그냥 훅 넘어가지고 온통 다 그냥 그릇이 다 그냥 더러, 더럽혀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밑에는 또 타버리고, 그럼 맛있는 죽이 완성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주걱과 부처님의 지혜의 불, 비의 법문이죠. 불과 자기 마음의 주장자인 주걱을 가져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휘휘 젖으면 나중에 이게 맛있는 죽이 완성이 됐다. 그러죠. 지혜가 증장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팥죽, 팥죽방울이 부글 올라오면 툭 터지고, 부글 올라오면 툭 터지고, 이게 바로 지혜가 툭툭 터져서 밝아진다는 의미하고 같은 소리죠. 그러니까 문수보살이 팥죽에서 솟아오른다는 이 말이거든요. 문수는 이제 지혜 광명이니까 문수묘라고 하며 근본지거든요. 일체 경계 속에는 이미 본래 갖추고 있는 지혜 광명이 있다는 말이거든요. 일체 경계를 떠나서 문수의 지혜 광명이 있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걸 주걱하고, 음? 부처님의 지혜, 지혜 말씀하고 이게 두 개가 마주치니까 거기서 전부 맛있게 무르익어서 지혜광명이 무르익었다는 말하고 같은 말이죠. 또 주걱으로 문수의 뺨을 내리 때렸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자기 참성품이 성인의 법문을 통하여, 부처님의 법문을 통하여 경계를 대하니까 그 자리에서 불이 번쩍 하듯이 깨달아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봐야 맞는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 말씀은 금강경 오가의 이제 야부송 중 가운데서 뭐가 있냐면, 객이 오면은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자세히 살필지니 뒤를 따라가서 문득 쳐야 하느니라. 이 말하고 같은 말이죠. 경계가 닥치면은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자세히 살펴봐라. 뭘로? 부처님의 법문으로. 그리고 뒤따라가서 뒷생각이 문득 쳐라 이거야. 하나로 합쳐라 이거, 이 소리지요. 하는 말이 이 말이거든. 하나로 합치는 순간 거기서 지혜의 광명이 번쩍하고 나온다 이 소리죠. 마치 붉은 팥죽을 먹듯이 부처님의 지혜 광명을 항상 먹어야 삿됨이 사라지고 본래 밝은 부처를 이룸 없이 이루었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올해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고통받아서 하지만 이것이 문수 묘회의 한 하나의 또 다른 모습일 뿐이니까 그걸 우리가 잘 소화시켜낼 수 있다면 여기서 커다란 지혜가 생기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되는 우리나라가 아마 될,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